안녕하십니까. 칠공팔공 추억의 근대사 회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서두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늘은 그 라디오를 포함을 해서 어, 턴테이블이라든지 다양한 물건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현재 보고 계시는 물건은 일본 국적의 알씨에이 라디오입니다. 전압은 백십 볼트고요. 연대는 대략 어, 칠십 년대, 팔십 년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특이한 게, 어, 이렇게 점자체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이런 식으로 채널을 돌리면 전체 채널이 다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에프엠, 에이엠하고 같이 이렇게 동시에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이 상판에 보시면, 어, 이렇게 점자체로, 어, 시각이 뭐 안 좋으신 분들, 뭐 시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좀 도움이 많이 되는 라디오 같습니다. 에프엠 버튼 다 살아있고 톤 버튼, 에프엠, 이게 티비 단자하고 연결을 해서, 어, 채널을 사용을 했던 그런 그 라디오 같습니다. 탁상형이고요. 뭐 상당히 좀 심플하게 잘 나왔습니다. 뭐 금방도 말씀을 드렸지만, 어, 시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도움이 많이 되는 라디오 같습니다. 자, 일단 사이즈는, 어, 가로 사이즈 대략적인 치수입니다. 이 삼십오 센티미터 나오고요. 어, 높이는 팔 점 오 센티미터, 폭은, 어, 십칠 센티미터 가량 됩니다. 자, 탁상형입니다. 뒤쪽에 보시면, 어, 이렇게 돼 있고요. 안테나 선하고 일본 국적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는데, 어, 알씨에이 백십 볼트의 일본 국적이고 연대는 천구백칠십 년대, 팔십 년대. 어, 요 물건 역시 마찬가지로 수신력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지역은 워낙에 그 수신력이 좀 약하다 보니까 시골 지역이라 그런지 수신력이 좀 안 좋습니다. 자, 일단, 어, 백십 볼트에 연결을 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각 장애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어, 상당히 좋은 물건으로 보여집니다. 이 점자체가 다 표기가 되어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전원을 넣고 온오프 스위치를 돌려서 에프엠 쪽으로 볼륨을,
주세요. 맨날 콜록콜록
어, 상단부에 이렇게 스피커를 통해서 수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상한 냄새도 나고. 과정에서는 다음 조언을 엘리멘트 함께하고 있습니다.
단순하면서도 상당히 좀 심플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내 삶이 간다. 대한민국 넘버원 롯데렌터카 마이카.
자, 이 정도만 확인을 시켜드리고, 자, 오늘도 어, 여러 번 말씀을 드리는데 어, 라디오를 포함을 해서 턴테이블이라든지 뭐 다양한 물건들을 영상으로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어, 현재 앞에 보고 계시는 물건에 대한 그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어, 알림 서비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다음에도 바로 어, 더 좋은 물건을 해서 영상으로 다시 한번 인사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